이번 강단 말씀 오전에도 얘기했지만서도 나는 왜 안 될까? 나는 왜 안 될까? 우리가 잘 해야 돼요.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거를 봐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려니까 뭐가 되느냐? 집중이라는 것을 하는 겁니다. 옛날에 우리 소풍 가면은 보물찾기. 소풍이 뭔지 알아? 소풍. 도시락 싸가지고 놀러 가는 거. 밖으로, 자연으로. 학교에서 이제 같이 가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끝나고 맨 마지막에 보물찾기를 합니다. 보물찾기. 근데 저는 한 번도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하나도 찾아본 적이 없어요. 기껏 찾으면은 꽝이라. <laughs> 아무것도 없는 거, 보물 없는 거, 빈종이. 근데요, 찾는 놈은 기가 막히게 찾아요. 어떤 놈들은 뭐 몇 개씩 돼가지고 막 친구들 나눠줘. <laughs> 그 아이야, 잘 찾는 애하고 나하고 특징이 뭐냐? 집중입니다. 거누면요, 놀 때 같이 놀아야 되는데 안 놀고 선생님의 동태만 딱 쳐다보는 거예요. 몰래 이제 보물 숨겨놓는 거를 기가 막히게. 그러면 뭐 그냥 호로락 삐꾸를 보물 찾아라 그러면 그냥 쏜살같이 있는데 탁탁탁 찾아가지고 다 찾아가지고. 집중입니다. 집중. 이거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건 못 보면은 계속해서 안 되는 삶 속에 살다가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 우리가 알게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이거를 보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건 이거는 필연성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궁핍하고 힘들다. 그러면은 돈을 따라가죠.
하나님께서 안 주면은 다른 것이 있습니다. 필요한 게 돈이 아니에요. 그게 무엇이냐 이겁니다. 우리는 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뭐냐, 이거를 봐야 돼요. 자꾸 뭐냐면 내 기준으로 보니까는 안 보이는 겁니다. 내 기준으로 보면은 절대로 이것이 안 보입니다. 이것을 보면 지금 안 되는 것이 바로 발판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이겁니다. 그 아이들 가끔가다 그런 우리 집은 왜 이렇게 불행하냐 이런 얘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상처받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왜 이래? 상처받고 있어요. 우리 집은 왜 이래? 우리 부모님들은 왜 저래? 그건 바로 상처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계획을 본다고 한다면은 그게 상처가 아니라 뭐냐? 발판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대야 돼요. 발판이 되는 겁니다. 요셉이 어디 있었느냐? 언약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문제가, 가정 환경이 상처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발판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것이 상처가 된다고 한다면 계속 세상에 남아서 죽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 있다면 모든 것이 뭐냐? 발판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하냐? 언약 속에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복음 안에 있다면은 모든 것이 발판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보냐? 하나님 필요한 것이 뭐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시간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모든 시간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계속 고난을 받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자꾸 계속 고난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당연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받는다. 당연한 겁니다. 왜 그러냐? 그게 하나님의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은 고난을 넘어설 수가 있어요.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뭘 받느냐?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왜 그러냐? 핍박받을 시간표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을 받지. 이건 유대인들이 핍박은 예수 믿는 사람 초대기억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동족이 핍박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복음 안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나는 무슨 시간표냐? 복음 속에 들어가는 시간표예요. 언약을 붙잡을 시간표예요. 그래서 붙잡은 것이 뭐냐면 138을 붙잡은 겁니다.
그렇게 붙잡는 거예요. 그 시간표란 말입니다. 로마가 계속 박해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유대인들은 다 같은 종족이지만은 로마는 다른 그 이방인이잖아요. 이 핍박을 받았단 말입니다. 우리는 어떤 시간표를 받느냐면 복음 없는 현장입니다. 복음 없는 현장을 보는 눈이 먼저 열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본 바울이 내가 후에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기를 닥쳤을 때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왜 그렇게 핍박이 오느냐? 전 세계에 흩어지는 시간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도행전 11장 19절에 그 핍박 속에서 세워진 게 안디옥입니다. 왜요? 세계로 나가야 되니까요. 자, 두 번째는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성경의 Remnant 7명이 모든 Remnant들이 하나같이 문제 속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뭘 봤느냐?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겁니다. 요셉이 문제 속에 있었잖아요. 거기서 뭐 봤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형들이 그렇게 본인을 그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했는데 그 문제잖아요. 이거 가지고 상처받고 힘들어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의 계획 못 보죠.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집중하면서 뭘 봤느냐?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겁니다. 그게 뭐냐? 가문복음화, 세계복음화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모세가 어디 갔습니까? 광야로 간 거예요. 그것도 뭐예요? 바로 광야에 쫓기는 인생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뭐냐? 하나님에 집중하는 40년 동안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무엘이 젖되자마자 어디 가느냐? 성전으로 갑니다. 외로움, 가장 외로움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외로움이라고 느끼지 않았어요. 뭐냐? 집중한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겁니다. 언약궤. 이걸 누구한테 전달하냐? 다윗에게 전달합니다. 다윗에게 그런 이거 있어서 없었어요. 큰 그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막 사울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그런데 다윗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게 있습니다. 가짜들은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진짜만 붙잡는 시간표입니다. 다 그렇습니다. 이거 뭐 지금 시간이 많이 가가지고 렘넌트 7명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히브리서 11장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하나같이 뭐냐? 하나님의 계획을 받기 때문에 그 위기, 어려움, 이거에도 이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 푸펜 목사님이 감옥에 들어가도 거기서 전도했던 이유가 뭡니까? 본 거예요, 이거를. 하나님의 계획을 보이니까 거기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뭐예요? 복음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겪었던 그 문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초대교회. 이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나님의 계획을 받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은 겁니다. 그 문제의 핍박, 죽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인생 전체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겁니다. 인생 전체. 내 인생에는 뭐가 있습니까? 과거가 있고 지금 현재가 있고 뭐가 있어요? 미래가 있습니다. 이거 전체를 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겁니다. 과거는 뭐냐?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는 겁니다. 내가 지금 현재 뭘 찾느냐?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미래, 아직 안 온 걸 미래라고 하잖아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이 있습니다. 이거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왜 집중해야 될 이유가 뭐냐? 일단은 여러분들이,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일단은 서밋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걸 가지세요. 서밋의 시간. 서밋 지성인들이 영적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왜 영적인 문제가 오느냐? 내 힘으로 해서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성공을 했는데 내 힘으로 계속 하려니까 지쳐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서밋의 시간을 가져라. 약간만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됩니다. 조금만 말씀 듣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말씀 묵상하고 깊은 호흡도 하고, 그래서 영적인 주신 하나님께 주신 이 힘으로 우리가 공부도 하고 하나님 주신 이 힘으로 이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일도 하고 사업도 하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이 힘을 가지고 하면은 이제는 모든 것이 서밋에 세워지는 시간표 온다니까요. 영적 서밋에 세워지면 기능 서밋은 따라오는 겁니다. 문화 서밋은 이때 따라오는 겁니다. 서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노바디, 유 목사님 노바디 그래, 노바디. 이게 뭐냐? 아무도 못하는 것을 하는 거예요. 아무도 못하는 것. 나는 내가 아무도 못하는 건 내가 하고 있는 게 뭔가 찾아봤는데 하나 있어요. Remnant 키우는 거. 어떤 Remnant냐? 237 나라 세울 수 있는 Remnant 키우는 거. 그래서 피스전사는 내가 조금 실수한 게 있어요. 집에 데려다 놓고 <laughs> 했는데 방에만 처박혀 있어가지고 나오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는 태국말은 번역, 통역을 잘하는데 한국말 통역은 좀 조금 그렇지 알아듣긴 알아듣는데 <laughs> 어벅어벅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번째 선택한 사람이 베베입니다. 그래서 베베를 내가 딸처럼 생각하고 우리 집에서 하기로 했어요. 제가 알기로다는 그 외국에 있는 사람들을 내 집에서 먹고 재우고 하면서 키운 사람 못 봤어요. 어디 있을지는 모르지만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서 나만이 할 수 있는 거구나. <laughs> 여러분들, 내가 이우천 목사님한테 그랬거든요. 이건 아마 나만 할 수 있는 것 같다고. 그런데 맞대요. 말도 안 통하는데 같이 살아보세요. 말도 안 통하는데 <laughs> 한번 살아보세요. 본인도 힘들겠지. <laughs> 알아. 소통이 안 되는데 한번 살아보세요. 그런데 그렇게 경험을 했더니 며느리도 필리핀 며느리들이더라고요. 그것도 따로 사는 게 아니라 같이 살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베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노바디.
아무도 못 가는 곳 가는 겁니다. 제가 못 가요. 라오스 가서 못 하는데 저 묵다안에서 연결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laughs> 거기서 만났는데 나는 얼굴도 잘 몰랐어요. <laughs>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근데 보세요. 내가 못 가는 곳 내 대신 가는 게 바로 내가 가는 거 하나 같다 그죠? 맞아요? 아, 잘 이해가 안 되나 보네. 한번 가봐요. 그럼 라오스 가서 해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무도 줄 수 없는 뭘 주느냐? 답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집중, 이 속에 들어가시 바랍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영원히 계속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보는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하고 호흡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마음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에 세워져서 아무도 못하는 것, 아무도 못 가는 것, 아무도 모르는 답을 줄 수 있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빛을 발하고 어디를 가든지 파수꾼의 사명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